어? 달팽이 있어. 달팽이. 이 달팽이 여기 있으면 위험한 것 같은데?
좀 치워줘.
아, 일로 와봐. 잠깐만. 어. 일로 가고 싶었니 너? 자. 어머머머, 떨어진다, 떨어진다. 야, 붙어봐. 그거 밟으면 어떡해. 발리 온 지 3일째 화요일이고요. 저희는 이제 우붓에서 꾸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9시 46분이고 꾸따 도착하면 한 11시, 12시 될 것 같아요. 그럼 거기서 밥 먹고 다시 호텔 체크인하고 이것저것 찾아보겠습니다.
Okay, yeah. I'm so sorry.
No, it's fine.
<laughs> Okay.
Good morning.
Morning, morning.
Is it possible? Is it okay to use Grab car in Ubud?
Yeah.
Some signal, some sign says in Ubud they want to use their local taxi.
Local taxi. Yeah. This is Ubud Center. There are place in the maybe in the yeah, Ubud Ubud.
Ubud to Ubud?
Yeah.
But Ubud to Kuta is okay.
It's okay.
Okay, I see.
Ah.
So I just wondering if they don't like the Grab car.
Grab car ya.
너무 해야 되나? 시간이 안 되는데? 저희는 지금 꾸따에 왔습니다. 꾸따에 지금 도착한 게 11시 30분이고 한 1시간 반 걸렸고 이제 여기 주변에 돌아다니면서 한번 해변도 보고 밥을 먹고 2시에 체크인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기대되는 거는 일단 우붓 조용한 데 있다가 꾸따 오니까 좀 신나는 것 같아요. 저희는 그런 정글 체질이 아니었던 걸로. 그리고 빨리 해변 가서 서핑샵 얼마인지도 좀 물어보고 오늘 바로 하루 한번 할 수 있는지 물어봐야겠다.
바로야, 여기.
이따 체크인하고.
여기 바로야, 지금.
지금 바로 물어봐? <laughs> 그건 또 아니잖아. 그거는 좀 이따 했으면 좋겠잖아, 그치?
아니, 물어보는 건 괜찮지.
그래.
저거! 사람 되게 많네. This table? 아, 우붓보단 꾸따네.
갑자기 얼굴이 밝아졌어.
아, hello. Can I have. 이제 돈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
선 주문 후 확인이야?
저거 하면 한 5만원 나오지 않을까?
나올 것 같아. 5만 원은 있어.
그래?
어제 바꾼 거 있으니까.
오케이.
이건 될 거야.
5만 한 레몬 맛이야. 나보고 자르라고?
아니, 아니. 그렇게 여기서 보라고.
오. 고차원 컷이 좋은데? 우와. 한번 나갔다 보자. 진짜 많다. 이게 다 서핑샵인 거잖아.
How much? One person or
How many hours?
1 hour?
Today we want just one hour because we have another schedule after surfing.
Yeah, 1 hour. Yeah.
So 1 hour for 250. It's okay?
Two people?
Yeah.
No, 300, my friend.
Okay.
300, my friend.
If we,
그럼 저희가 그냥.
Yeah, okay.
Okay. Later I come.
2:30, yeah, you come.
Yeah.
yeah.
Okay. 이름이 뭐야?
Kelly.
You?
조.
Joe. Ali.
알리.
알리?
Yeah.
Thank you.
Nice to meet you, Kelly. See you 2:30.
Hello. But excuse me.
Yeah.
What time they are working?
In the evening.
In the evening?
Yeah, at 5.
At 5.
Uh-uh.
May I borrow your room ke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ow.
Have a nice day, yeah?
Yeah.
Your bag.
화장실 되게 넓어.
Connecting room이네. 여기?
One towel or hand towel.
어머.
We make it for welcoming. That's we put it some flower. If there is the guest needed for honeymoon room, we specially put it to serving.
<laughs> 저희는 체크인하고 지금 서핑 레슨을 받으러 가고 있고요. 1시간에 300K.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27,000원인가? 그 정도 한다고 하고, 뭐 싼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적당히 흥정했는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안녕하세요.
앉아?
안 돼, 힘들어. 힘들어, 안 돼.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yeah?
Yeah.
지금 저희 첫 번째 발리에서 서핑 1시간 탔는데 가격이 2명 1시간씩 250K, 22,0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하와이랑 했을 때랑 좀 다른 것 같아.
하와이는 얼마였지?
하와이는 둘이에서 20만 원이었어. 아, 근데 발리가 파도가 진짜 많이 와가지고 하나 타고 바로 다시 가서 하나 타고 가자마자 다시 저거 가라 그러고.
나는 big wave는 안 탄다 그랬어.
아, 그래?
어, 안 간 거야.
아, 그래서 안 간 거야? 아니, 그래서 이게 그 1시간의 밀도가 하와이에서랑은 좀 다르고요. 그리고 바다가 되게 얕아가지고 얕은데 되게 깊은 파도가 와서 되게 초보자들도
그래서 그건 좋았어. 그 밑에 그 돌이 없으니까.
아, 맞아.
그 모래라.
다 모래여서 발도 안 다치고.
어.
아, 근데 그래도 힘들었네.
아, 그래서 첫날은 이렇게 끝났고 내일도 가고 싶어서 물어봤더니 내일은 파도가 오전에랑 오후가 너무 깊어서 한 오후 2시에 오래요. 막 파도 막 서핑 타는 것도 찍고 싶었는데 아, 찍을 수가 없어요 이거. <laughs> 근데 오늘 지금 몇 시야? 3시 25분이야.
1시간 안 했네.
아, 1시간 안 하는 게 좋아. 아, 1시간 못해.
1시간 안 했네.
한 막상 바다에 있던 거보다 한 40분 정도 된 것 같네.
한 40분밖에 안 했네.
30분?
어.
그거밖에 안 돼?
어. 그 정도밖에 안 했네. 아,
아, 그래서 우리 알리라는 친구한테 잘 배웠는데 진짜 이거는 파도는 균형 감각도 중요하지만 체력이 좀 더 중요한 것 같아. 지금 너무 힘들어. 막 죽을 것 같아.
뭐 임마.
여기 여기. 오. 공장이요?
우와, 많이 나오는데?
얼마야 이거만? 4,000원. 28,000, 2,000, 2,400원 정도 나왔습니다. 어때? 얼마야?
But this official.
비싸네.
비싸네.
8만원이네.
이거는
그러네, 그러네.
Hello, you need chair down there.
손에 불나는 것 같아.
그렇네. 일몰 발리 FC의 미래야 이게.
치즈가 요만큼 있는데? 패티가 설렁탕 고기 맛 나. Beef 패티가 설렁탕 고기 맛 나네요.
이거 half rib인데 은근 잘 나온다. 이거는 심지어 kids 메뉴인데 <laughs> 은근 많이 나와. 이거는 pork였어?
아니, ayam. Sate ayam. Ayam satay. 이거 8장 낼 수 있어. 20장 있잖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발리에서 3일째 화요일 밤이고요. 오늘 우붓에서 꾸따로 넘어왔는데 저랑 우리 공주 취향은 꾸따가 더 맞는 것 같아요. 우붓은 좀 심심했는데 꾸따 와가지고 너무 재밌고 사람도 막 북적북적하고, 그리고 특히나 제일 하고 싶었던 그 서핑을 해가지고 진짜 너무 제가 딱 원하는 휴가를 보낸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발리 오면 그냥 무조건 꾸따에 있으려고요. <laughs> 오늘 서핑을 진짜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너무 하고 싶어서 오자마자 바로 체크인하고 딱 가서 했는데 내가 생각했던 서핑이랑 좀 다르더라고요. 하와이에서 할 때는 한 1시간 반? 막 그 정도 하고 너무 재밌어서 막 둘 다 조금 더 하자, 내일 좀 더 할 수 있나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발리는 파도가 너무 빨리 세게 와가지고, 아니 계속 와. 무슨 한번 파도를 타고 이렇게 나갔는데 돌아오니까 바로 타래. 다시 이거 타고 가래. <laughs> 그래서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1시간에 두 명에서 250K, 우리나라 돈으로 한 23,000원? 되게 싸죠? 한 사람당 한 만 얼마였으니까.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1시간 하고 저 막 발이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만큼 정말 재밌었고, 내일도 이제 2시쯤에, 그 파도 있더라고요. 파도 2시쯤이 제일 초보가 타기 쉬운 파도. 그래서 저희도 오늘 한 오후 2시에 가서 탔는데 파도가 되게 좋은 줄 알았거든요. 알고 보니까 5시쯤에 사람들이 진짜 개 많더라. 고수들은 다 그때 기어 나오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요 정도까지 즐겼고, 내일 아침에는 뭐 할지 모르겠는데 또 2시에 또 파도가 좋다 그래서, 그러니까 초보들한테 파도를 타러 갈 예정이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파도 타서 눈이 그냥 개풀림.